제주자치도가 7조 8천억 원에 육박하는 내년 예산안을 편성했습니다. 빚을 내서라도 민생 회복에 힘쓰겠다는 기조인데 지방채 발행이 역대 최대 규모로 늘면서 재무관리 부담은 커지게 됐습니다. 한라산 해발 700m 부근에 위치한 구린굴이 일반에 처음으로 공개됐습니다. 한라산 고지대 박쥐들의 생태 환경을 연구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한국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 제주산 돼지고기와 쇠고기의 싱가포르 수출이 결정됐습니다. 철통 방역과 고품질 생산에 힘쓴 축산 농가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주자치도가 7조 8천억 원에 육박하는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습니다. 세수는 줄어드는 어려운 상황이지만 빚을 내서라도 민생 회복과 미래 성장에 투자하겠다는 확장 재정 기조를 유지했습니다.
다만 지방채 발행이 역대 최대 규모로 늘면서 재무관리 부담이 커지게 됐습니다. 안수경 기자입니다.
제주자치도가 제출한 내년도 예산안은 7조 7,875억 원, 올해보다 2.76%, 2,092억 원 늘었습니다. 어려운 재정 여건 속에서도 적극적인 재정 확대로 민생 경제를 살리겠다는 취지입니다. 소상공인 시설 개선과 경영안정 융자 지원을 380억 원으로 확대하고 상권 활성화를 위해 탐나는 점 포인트 적립 지원 예산도 올해 140억 원에서 280억 원으로 2배 늘렸습니다. 사회복지 분야 예산 비중은 처음으로 25%를 넘겼습니다. 차기 지방선거 이후로 미룬 제주형 기초자치단체 추진 사업은 인건비만 반영됐고 BRT 사업도 버스 구입비 외에는 예산이 편성되지 않았습니다.
세수 감소와 의무 지출 증가로 재정 여건이 녹록지 않지만 지방채 발행을 확대하는 등 적극 재정으로 민생과 미래에 동시에 투자해 나갈 계획입니다.
하지만 재무관리 부담은 커지게 됐습니다. 재원 마련을 위해 역대 최대 규모인 지방채 4,500억 원을 발행하기 때문입니다. 또 통합재정 안정화기금 1,100억 원과 지역개발기금 400억 원도 추가로 활용할 계획입니다.
장기 침체에 빠진 건설경기 부양과 공공서비스 인프라 확충에 과감하게 재정을 투입해 지역경제의 역동성을 살리겠습니다.
제주자치도가 제출한 7조 8천억 원에 육박하는 내년도 예산안은 오는 11일부터 열리는 제주자치도의회 정례회에서 심사될 예정입니다. JIBS 안수경입니다.
제주자치도 교육청의 내년도 예산 규모가 올해보다 1.2% 줄었습니다. 제주도 교육청은 1조 5,788억 원 규모의 내년도 예산안을 편성해 도의회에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보통 교부금 감소와 지방세수 악화로 세입 여건이 나빠지면서 올해 본 예산보다 1.2%, 185억 원 줄어든 규모입니다. 이에 따라 유사 중복 사업을 통폐합하는 등 강도 높은 구조조정을 단행하는 한편 부서별 업무 추진비도 30% 줄였습니다. 더욱이 정부 세수 결손을 메우기 위해 기금 잔고를 내년도 예산안에 편성하면서 기금이 사실상 고갈 상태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2차 민생회복 소비쿠폰 대상자의 97%가 신청을 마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제주자치도는 2차 대상자 가운데 도내 신청률은 97.6%, 지급액은 591억 원으로 집계됐고 1, 2차 신청을 합쳐 지급액은 1,871억 원, 이 중 90% 사용이 마무리돼 전국 평균 77%를 웃돌았다고 밝혔습니다. 민생회복 소비 쿠폰은 1, 2차 모두 오는 30일까지 사용할 수 있고 기한 내 미사용 시 잔액은 소멸됩니다. 김진애 대통령 직속 국가건축정책위원장이 서귀포 관광극장 현장을 찾아 복원 방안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을 보였습니다. 김진애 위원장은 지난달 31일 제주자치도 공공건축가와 건축단체 대표, 서귀포시 부시장 등이 참석한 가운데 철거가 중단된 관광극장 현장을 둘러보고 철거 중단 요구가 제기된 배경 등을 청취했습니다. 김 위원장은 현장 방문 이후 자신의 SNS를 통해 영화 시네마 천국을 연상시키는 서귀포 관광극장을 제주의 건축공간 문화자산으로 키워나가길 바란다며 시간의 힘이 쌓인 공간은 어떤 새로운 건축으로도 대체하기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2만 년 전 한라산 백록담에서 분출된 용암이 빚어낸 동굴이 있습니다. 바로 구린굴인데요. 용암이 흘러내린 흔적과 함께 박쥐 군락지로 학계에서도 적잖은 관심을 갖는 곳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 구린굴이 제주 국가유산 방문의 해를 기념해 처음으로 공개됐는데요. 정용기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한라산 해발 700m 부근 등산로 옆 비법정 탐방로에 높이 3m의 동굴 입구가 나타납니다. 발걸음을 옮기면 동굴 천장 일부가 무너진 구간이 나오는데 색다른 비경을 자아냅니다. 약 2만 년 전 백록담 용암 분출로 만들어진 구린굴입니다. 동굴 내부에선 빗물의 영향으로 독특하게 변한 검은 암석부터 용암이 흐른 자국, 유선이 선명하게 확인됩니다. 구린굴 안쪽 200여 미터 지점입니다. 이곳에서는 약 2만 년 전 한라산 백록담 분출 시 용암이 흘러내린 형태를 그대로 간직하고 있습니다.
한라산의 대표적인 박쥐 군락지이기도 한 구린굴. 천연기념물 황금박쥐를 비롯해 긴가락박쥐, 관박쥐 등 1,500여 마리가 서식하는 것으로 추정되는데 군데군데 쌓인 박쥐 배설물이 서식지를 실감케 합니다.
구린굴에도 많은 박쥐들이 분포하는 특징을 보입니다. 낮은 지대에 있는 동굴들의 거동뿐만 아니라 한라산 고지대의 박쥐들의 생태 환경이나 거동을 연구할 수 있는 좋은 장소가 되겠습니다.
구린굴은 백록담 북쪽 고지대 동굴 중 거의 유일한 박쥐 서식지로서 2027년까지 생태 환경을 분석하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총 길이 400여 미터에 달하는 고지대 용암동굴 구린굴이 일반에 공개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그동안에 개방되지 않은 그런 유산들을 저희들이 제한적으로나마 탐방기를 드리고 있는데 우리 도민들 그리고 국민들과 유산 공유하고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을 계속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백록담의 분화가 남긴 용암의 길, 2만 년의 세월을 품은 구린굴. 제주 국가유산 방문의 해를 기념해 특별 탐방 프로그램을 통해 한시적으로 공개됩니다. JIBS 정용기입니다.
희귀한 돌연변이 흰까치가 제주에서 목격됐습니다. 다큐제주 오승목 감독에 따르면 지난달 31일 제주시 오등동의 한 과수원에서 털이 하얗게 변한 까치가 발견됐습니다. 오 감독은 해당 까치는 멜라닌 색소 부족으로 인한 돌연변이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 앞서 지난 8월에도 제주시 이호동에서 같은 증상을 보이는 직박구리가 발견된 바 있습니다. 해양환경단체 핫핑크 돌핀스가 서귀포시 신도리 남방큰돌고래 해양생물 보호구역 내 낚시 행위와 관광선박 운항 금지를 촉구하는 서명 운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단체는 보호구역 지정 7개월이 지났지만 여전히 낚시와 관광선박 운항이 이어지고 있다며 돌고래의 서식 환경이 위협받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핫핑크 돌핀스는 이달 말까지 서명을 진행한 뒤 다음 달 1일 오영훈 제주도지사에게 서명지를 전달하고 관련 조례 제정을 요구할 계획입니다. 제주에서 국내 최초로 GPU 가상화 기술을 적용한 원격 업무 환경이 상용화됐습니다. 클라우드 서비스 전문 기업인 주식회사 틸론소프트는 GPU 가상화 기술을 적용한 플랫폼 서비스를 오늘 메종글래드 호텔에서 공개했습니다. 이 플랫폼은 하나의 GPU를 가상으로 여러 사용자에게 나눠주는 기술을 통해 고가의 장비 없이도 AI 학습이나 3D 설계, 의료 영상 분석 등 고성능 연산 작업을 클라우드에서 바로 수행할 수 있습니다. 틸론소프트는 이번 상용화를 계기로 제주에서 시작된 GPU 기반 클라우드 서비스가 산업과 교육, 공공 등의 분야로 확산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철통 방역을 하고 고품질 생산에 매달려온 축산농가들의 노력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한국과 싱가포르 정상회담에서 제주산 돼지고기와 쇠고기를 싱가포르에 수출하기로 결정됐기 때문입니다.
제주 양돈농협은 벌써 싱가포르에 들어가 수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강석창 기자입니다.
용산 대통령실에서 한 싱가포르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여러 안건들 가운데 제주가 포함됐습니다. 제주산 돼지고기와 쇠고기를 싱가포르에 수출하기로 결정됐습니다.
이번 회담에서는 최초로 제주도산 쇠고기, 돼지고기의 싱가포르 수출도 합의했습니다. 아시다시피 싱가포르의 검역은 엄격하기로 유명합니다.
돼지고기를 싱가포르에 수출하게 될 제주 양돈농협 축산물 유통센터입니다. 쉴 새 없이 차량 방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곳은 지난 8월 싱가포르 식품청의 까다로운 현장 실사를 거쳐 돼지고기 수출 사업장으로 선정됐습니다. 5개월 동안 위생 설비를 갖추고 방역 기준도 맞춰 심사를 통과할 수 있었습니다. 싱가포르 수출이 확정되자 발빠르게 나서고 있습니다. 임원진들이 벌써 싱가포르에 들어가 수출 협의를 시작했습니다. 제주 양돈농협은 싱가포르의 여러 바이어가 이미 수입 의사를 밝히고 있어서 올해 안에는 첫 수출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주산 돼지고기 홍보도 할 것이고 싱가포르에 있는 바이어들 한 8군데 미팅이 잡혔어요. 그래서 거기 가서 뭐 사전 협약식을 하든지 내용을 살펴보면서 준비하려고 가고 있습니다.
수출 물량은 싱가포르 소비 규모와 바이어들의 관심을 감안할 때 홍콩이나 몽골보다 훨씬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제주산 쇠고기 수출 사업장은 제주축협이 선정됐습니다. 수출 물량의 80%가 홍콩으로 나가고 있는데 수출 통로가 확대될 전망입니다. 이렇게 세계적으로도 엄격한 싱가포르의 위생과 검역 기준을 통과할 수 있었던 건 축산농가의 노력으로 가축 전염병을 차단해왔기 때문입니다. 지난 5월 세계동물보건기구로부터 구제역 청정지역 인증을 받은 것도 크게 작용했습니다. 글로벌 미식의 도시이자 음식의 천국이라는 싱가포르 수출길이 뚫리게 되면서 인근 동남아 수출 가능성은 더 커졌고 제주 축산 경쟁력은 한층 올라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JIBS 강시창입니다.
제주자치도가 중국 칭다오 현지에서 마케팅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제주자치도와 제주경제통상진흥원은 오는 7일 중국 칭다오 하이티엔 호텔에서 무역상담 교류 행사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엔 제주 농수산물 가공식품 기업 8개사와 중국 바이어사 22개사 등이 참여하는데 현지의 제주 브랜드를 알리는 기회가 될 전망입니다. 제주자치도는 이번 행사를 통해 당분간 손실보전이 불가피한 제주 칭다오 화물선 물동량 확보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서귀포 우회도로 확장 사업이 진행되는 가운데 지역 시민단체가 반발하고 있습니다. 서귀포 미래를 생각하는 모임은 오늘 오전 도의회 도민카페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우회도로 공사로 서귀포 도서관 앞에 수령 100년이 넘는 소나무 100여 그루가 있는 솔숲이 사라질 위기에 있다며 교통량이 감소하는 상황에서 불필요한 도로 건설에 445억 원을 쏟아붓는 건 예산 낭비라고 지적했습니다. 제주자치도는 서귀포 도심의 교통 혼잡 해소에 필요한 도로 확장 사업이라며 해당 지역 소나무 중 41주는 현장에 존치하고 나머지는 이식할 계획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열대지방에 주로 서식하는 열대 진모기가 국내 처음으로 제주에서 발견됐습니다. 질병관리청에 따르면 지난 8월 진행된 감염병 매개체 감시 채집 모기에서 열대 진모기가 첫 발견됐습니다. 열대 진모기가 옮기는 웨스트 나일병 등 감염병은 우리나라 3급 법정 감염병으로 지정돼 있습니다. 열대 진모기는 열대와 아열대 기후 지역에서 서식하지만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제주에 유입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리튬이온 배터리 화재가 잇따랐지만 다친 사람은 없었습니다. 제주소방안전본부에 따르면 어제 낮 12시쯤 제주시 삼양동의 한 공동주택에서 LED 램프의 리튬이온 배터리에서 불이 나 소방서 추산 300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오후 5시쯤에도 서귀포시 성산읍의 한 호텔 외부 주차장에서 전기 자전거 리튬이온 배터리 팩에서 화재가 발생해 5분 만에 진화됐습니다. 소방당국은 리튬이온 배터리 열 폭주 현상으로 불이 난 것으로 보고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는 7일쯤 제주와 성산포 일부 해안 지역에 침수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해양수산부 국립해양조사원에 따르면 오는 5일부터 8일 사이 근지점 제조기에는 성산포 지역 신산포구와 오조포구, 우도 천진항 등 일부 해안가 저지대에서 침수 피해가 발생할 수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근지점 대조기는 달이 지구에 가까워지는 근지점과 조수 간만의 차가 큰 대조기가 겹치는 시기를 말합니다. 조사원은 오는 7일 제주와 성산포 지역은 4단계 고조정보 가운데 두 번째인 주의 단계 이상에 이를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11월의 첫 월요일이었던 오늘 아침 서귀포는 올가을 들어서 가장 추웠습니다. 오늘 아침 서귀포의 기온이 10도, 그 밖의 지역도 9에서 11도 분포를 보이며 평년보다 3에서 5도가량 낮았는데요. 산지에서는 영하권의 추위가 나타나면서 얼음이 언 곳도 있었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오후 사이 북동부 지역을 중심으로 약한 비가 지나겠습니다. 양은 5mm 미만으로 많진 않겠고요. 산발적으로 내리면서 소강 상태에 드는 곳이 많겠습니다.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차가 크게 벌어지는 곳이 있겠는데요. 자세한 지역별 기온도 살펴보겠습니다. 내일 아침 한림과 고산 13도, 한낮에는 20도 안팎까지 오르겠고요. 안덕의 낮 기온은 21도가 예상됩니다. 이어서 산간 지역은 한낮에 9도에서 15도 분포 보이겠습니다. 내일 바다의 물결은 전 해상에서 최고 1에서 1.5m로 잔잔하겠습니다. 전국 날씨입니다. 내일 낮부턴 큰 추위는 없겠지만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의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서울과 인천 6도, 한낮에는 광주 19도, 부산 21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이어서 아시아 날씨도 살펴보시면 마닐라는 하늘에 구름 많이 지나겠고 도쿄는 내일까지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습니다. 제주는 주 후반까지 예년 이맘때 가을 날씨를 보이겠고요. 일요일 오전엔 비 예보가 들어있습니다. 날씨였습니다.
JIBS 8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